안녕하세요. 찐이 주말티비의 유전이에요. 오늘은 여기가 용산역이에요.
용산역에 왜 왔어요?
저요? 어, 호텔이랑 이어져 있어가지고 밥 먹으러요.
어. 아, 그래. 사람 진짜 많다, 그지?
어.
어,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유준아, 어디 왔어 지금?
어. 쉑쉑.
쉑쉑버거. 아침에 우리 맥도날드 먹었는데 쉑쉑버거 또 먹고 싶었어?
어.
어, 세탁기도 있네.
좋네.
좋네. 있어?
좋네. 우와.
응?
우리랑 먹이요. 아니 우리랑 먹이요.
맞아.
어, 여기도 지니 같은 게 있다. 지니 같은 게. 책상도 있어.
유준아, 여기 경치 봐.
어? 어, 이거 뭐야? 신발이야?
남산타워도 보인다. 뭐하러 왔나요?
수영장.
수영장?
네.
네, 수영장 가자.
수영복에 갑니다.
자, 들어가 보자.
좋아.
자, 서준이 수영합니다. 서준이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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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합니다. 어, 서준이 수영합니다. 어, 잘한다. 어, 어, 어. 어, 유준이도, 우와, 혼자 했어.
아빠 저쪽까지 가보자.
어?
저쪽.
저쪽 가볼까?
수영장이야.
아, 너무 추워서 근데 일로 왔지.
아, 네.
유준이는?
나도 추웠어.
추웠어? 형 잠수한다. 어? 우와. 우와.
아빠 방금 나 아빠 자꾸 뒤로 가, 뒤로 가.
잡아, 형 잡아줄게. 형 잘한다. 우와. 오, 서준이 잘한다. 어? <laughs> 아, 잘한다. 잡아줘. <laughs> 자, 어땠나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수영 재밌게 했어요?
개운해요.
아, 개운하지. 가자, 이제. 잘 잤나요?
네.
푹 잤어?
음.
음. 어제 밤에는 우리 뭐 먹었지?
어,
응. 엄청 맛있는 고기 먹었지?
어.
어. 오늘은 뭐 하게?
오늘 수영을 안 해.
오늘은 아침에 맛있는 거 먹고 이따 박물관 갈 거야.
박물관.
오, 유준아, 어디 왔어요?
저요? 그 어린이 장정 기념관.
여기는 전쟁기념관. 오, 뭐야? 비행기도 있어? 유준아, 출발! 윙. 탱크 봤어, 유준이?
어.
비행기도 봤어?
어.
엄청 크지?
어.
여기는 어린이 박물관이래.
나.
유준아, 이거 뭐야? 눌러봐. 무기래, 무기. 어, 봐. 발사.
나 여기 올라가 볼래.
이거 봐. 전쟁으로 마을이 무너지고 있어요. 자, 이 산으로. 자, 거기 저기.
여기.
오, 또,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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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자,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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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그렇지. 자, 한 마지막.
저기.
이샤. 좀 더 미. 와, 성공.
창구.
서준아, 일로와. 여기다 이제 감사의 마음을 표시해보자. 자, 여기다가 서준이가 감사합니다 하는 거 쓰는 거야. 감사의 표시. 군인 아저씨들 우리 지켜주셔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laughs> 이 있었어, 이? 하트 써, 하트, 하트. 하트는 할 줄 알지?
얘가?
하트. 하트 색칠 이렇게 하트. 자, 이렇게 해서 하트 색칠해보세요. 하트 안에다가. 그렇지, 하트. 그렇지, 거기다 걸어놔.
어디다 걸어?
어, 허준이가 걸고 싶은 데다 걸어.
여기는?
그래, 거기다 해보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준아, 일로 와봐. 이거 바꿔놓는 거야. 바꾸면 빛이 나. 서준이 해봐. 어, 그렇지. 돌려, 돌려, 이렇게 돌려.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니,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 뭔가 또. 어, 이거 뭐 서준아, 이거 봐. 일로 와봐. 어? 자, 얘로 쭉. 오, 슝, 쭉. 해봐. 오, 슝.
아빠 이게 뭐야?
자석으로 올려, 올려주는 거야. 자, 얘를 저기까지 여기, 여기 넣어볼까, 여기?
아우.
어? 자, 이거 해보자. 어, 그렇지. 이거 해보자. 자. 저저저저저저저저저. 됐다. 성공. 오, 성공. 다 했어, 강아지? 와, 완성.
엄마랑 협업을 했어.
여기다가 유준아, 뭐 적어 넣어도 돼, 메시지. 여기서 동그라미를 넣으면 돼. 유준 아빠 와봐. 성공! 뒤로 와서 해야지. <laughs> 너무 아까워. 뭐해?
잠수함 찾아요.
어? 잠수함 어딨어요? 띠띠띠띠띠띠띠.
여기! 봐봐.
어? 잠수함 찾았어요.
저는
어? 또 찾았어요? 도장 일로 와봐. 하준이 거 종이 줄게. 이렇게 그냥 누르면 돼. 빵. 어? 강아지다. 또 있어, 또 있어. 자, 일로 와보고요.
내가
하준이가 해봐. 꽝 해야지, 꽝. 그렇지.
서가도 서가.
종이 줄까? 뭐 줄까?
우리가 나.
곰돌이 줄까?
나 서가도.
자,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여기다가 놓고 이거 누르면 돼. 하나만 하는 거야. 아, 여기 됐다. 자, 어떻게 나올까? 하준이 저기 봐봐. 저기 봐. 됐다. 하준이 거. 여기 잡고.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오, 용감한데. 음, 그렇지, 그렇지.
왜 여기 있는 거야?
너무 잘했어. 어땠나요?
좋았어요.
좋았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맞아.
어.
어린이 동물.
어린이 박물관. 거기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음, 몰라.
몰라? 추천해줄 만해?
어.
아, 그래. 안녕, 이제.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눈 꺼졌네.